오늘 소개할 레시피들은 사실 아주 간결해서 아마 보시는 분 누구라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요리들인데요. 여러분들도 맑은 아침에 에너지를 채우는 일상을 꼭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요리는 바로 서머 라이스인데요. 볶음밥과 그리고 비빔밥의 약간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의 주 재료들을 이용해서 서머 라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 라이스의 주인공은 바로 이 오렌지 컬러의 대추 토마토입니다. 이렇게 한 입 크기에 생긴 귀여운 대추 토마토와 그리고 여름에는 저도 사실 여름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열무가 들어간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열무는 여름철이 되면은 우리 안에 부족한 비타민이라든지 칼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섭취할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친절한 여름 채소인데요. 그러고 보면 정말 우리나라의 조상님들은 진짜 너무 음식에 있어서는 정말 지혜롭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그 열무김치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백김치를 이용을 할 건데요. 만약에 백김치가 없다면 그냥 일반 열무김치를 조금 물에 희석을 해서 양념을 덜어내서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오렌지 컬러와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의 열무와 그리고 하얀색의 버섯을 이용해서 세 가지의 색깔이 고루고루 조화롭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토마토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 토마토는 이렇게 2등분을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열무김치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백김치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만약에 이게 물김치에서 건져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물기를 조금 제거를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근데 열무김치도 이렇게 길고 짧고 드시는 분들마다 좀 다르잖아요. 오늘은 열무김치가 보통 요 정도 길이라면은 오늘의 주인공인 토마토의 길이 정도로 맞춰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2등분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오늘 제가 여기서 요리를 하는 건 처음인데 공간이 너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사용할 수 있어서 기분이 더 좋은데요. 만가닥 버섯은 이렇게 예쁘게 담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 절반 정도보다 조금 더 쓸 건데 보면은 얘는 밑둥이 항상 조금 지저분하게 있어요. 그래서 얘는 밑둥만 제거를 하는데 요 정도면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아마 이렇게 세 가지의 컬러의 세 가지의 재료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난 거예요. 제가 지금 팬이 달궈지고 있는데요. 밥과 그리고 미리 놓아뒀던 채소들이 잘 혼합이 됐을 때쯤에요. 불을 끄기 전에 짜잔! 네, 마지막으로 냉장고에 있는 슬라이스 치즈를 이용해서 이곳에 치즈를 더할 건데요. 치즈의 역할은 이렇게 골고루 모든 재료들의 그 식감을 조금 한데 이렇게 어우러지게 작은 지혜를 주는 재료입니다. 집에 뭐 체다 치즈나 냉장고에 슬라이스 치즈 하나 정도는 보통 있잖아요. 그래서 꼭 어떤 치즈가 아니라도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치즈를 이렇게 두면은 녹아요. 이제 이렇게 불을 끄고 이렇게 저어주면은 치즈가 다 녹아서 골고루 재료의 맛이 배고요. 완성 접시에 담아볼게요. 볶음밥과 그리고 비빔밥의 중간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시식을 해보시면 직접 만들어서 맛을 보시면 왜 제가 그렇게 설명을 했는지 아실 거예요. 사실 너무 간단하게 완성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완성을 한 마지막에는 치즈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의 후추를 더해주면은 그 치즈의 풍미를 더 개운하게 맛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맛으로 소통하는 real life class 미라클.